안녕하세요. 정의로그의 정입니다. 저는 오늘 이 배민, 배민의 미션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이때까지 플랫폼 행태에 대해서 비난하는 영상을 만든 적은 없지만, 전에는 열심히만 타면은 미션을 성공시켜줬는데 요즘에는 어, 삼 일 동안 비가 오는데도 미션을 자주 실패를 하게 되었고, 어, 오늘 당일인 칠월 십칠일 미션을 진행을 하면서 좀 너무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어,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저는 십칠일, 어, 세 시간, 세 시간에 열 건짜리 미션을 받게 되었고, 첫, 첫 콜도 이제 이십 분 만에 장거리 콜을 받게 되어서 시간이 이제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미션을 진행을 하였는데, 어, 세 번째 콜에서 이제 장거리 콜, 묶음 콜이 들어왔습니다. 근데 이제 픽업을 다 하고 이제 출발을 하는데, 어, 그 중간에, 배달 중간에 갑자기 한 콜이 취소가 돼버립니다. 어쩔 수 없이 이제 한 건만 되고 가게 되었습니다. 이후에 이제 콜을 처리하다가 또 두 콜이 들어왔는데 또 묶음 콜이 한 콜이 취소가 돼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 좀 뭔가 싸한 느낌이 들었는데, 그러다가 이젠 또 장거리 콜, 묶음 콜이 한번 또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제 수락을 했는데, 어, 다행히는 이번에는 취소는 안 됐어요. 근데 이후 콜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배달을 완료를 했는데 콜이 죽어버려가지고 이제 콜이 없는 상태로 이제 주행을 하게 됩니다. 그렇게 한 이십 분 정도 이태원에서 왕십리까지 주행을 했는데, 왕십리 가서 이제 콜을, 어, 이제 한 콜을 받았어요. 또 장거리 콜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, 음, 조리는 완료된 상태여서 가게 되었습니다.
진행시켜.
여덟 건을 처리하고 이제 두 건만 하면 되는데 한 십오 분 남은 거예요. 근데 조리 완료된 장거리 한 건이 또 들어왔어요. 픽업을 하면은 이후 콜이 들어오기 때문에, 어, 그 콜을 받기 위해서 이제 빠르게 픽업을 갖고 한 칠 분 만에 가서 한 팔 분 정도가 남았던 것 같아요. 급하게 이제 배달을 가면서 콜을 받으려고 하는데 이게 이후 콜이 계속 안 들어오는 거예요. 이제 배달지 근처에 도착했는데도 콜이 안, 안 들어오고 시간이 지나버려서 이제 한 건이 부족해서 이제 이렇게, 어, 미션을 실패하게 되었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근데 웃긴 거는 그 지역의 주문 상태는 바쁜 상태였다는 거예요.
시발.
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어차피 못 깰 미션이었구나 생각하면서 이제 그냥 어플 끄고 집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제가 요즘에 느끼는 문제점으로는 이제 갑자기 몇 주 전부터 시간 대비 이제 건수가, 미션 건수가 너무 늘어나는 거예요. 안 그래도 열 건, 세 시간에 열 건도 조금 빠듯했는데 열두 건씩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. 근데 또 이게 시간대가 피크 시간대에서 좀 벗어나면은 한 삼십 분, 한 시간까지도 이제 콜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. 많아요. 근데 그 시간을 날리는 거죠. 그러면은 막 두 시간 반, 두 시간 만에 열두 건을 빼야 되는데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게 미션을 수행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열두 건짜리 콜은 세 시간 만에 빼라는 거는 조금 어려워요. 또 이게 피크 시간대에 콜이 많다고 해도 또 뺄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또 이게 빠듯해지면 또 행동이 급해지거든요. 그럼 사고 날 확률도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시도를 안 하고 꺼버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미션 시간대에는 묶음 콜보다는 한 건짜리 중장거리 콜이 많이 들어와요. 이게 이것도 이제 꾸준히만 들어와 주면 상관이 없는데 중간에 이제 콜이 한 번이라도 죽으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좀 애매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또 급하게 타겠죠. 재수 없으면은 사고가 나는 건데, 그래서 저는 그냥 실패하든 말든 그냥 그 신호 다 지켜가면서 그냥 탑니다. 사고 나면은 그때는 뭐 그 몇 푼 번다고 몸이 망가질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묶음 콜이 너무 없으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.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좀 콜량을 조절하는 느낌을 받아요. 충분히 이게 성공할 시간인데도 갑자기 콜이 안 들어오거나 나중 가서 이제 빠듯하게 이제 성공을 시켜주는 경우도 많은데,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이제 잘 안 빠지는 콜, 똥콜 같은 거를 줘요. 어쩔 수 없이 가게끔. 뭐 그것까지는 이해를 하지만 그러면 성공이라도 시켜주잖아요, 그거는. 근데 요즘 들어서는 그것도 안 해준다는 거예요. 그냥 똥콜을 주면서도 미션까지 실패를 시켜버려요. 그리고 웃긴 거는 그 주문 상태가 바쁨인데도 콜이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미션이 끝나고 한 몇 분 뒤에는 막 계속 들어옵니다. 그런 점에서도 이제 콜을 조절하는 느낌을 어, 받습니다. 그리고 이제 웃긴 거는 미션에 비마트 건은 포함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요. 근데 보통은 포함이 안 돼요. 좀 바쁘다 싶으면 포함을 시켜주는 것 같은데, 그리고 이제 배민 스토어, 뭐 이마트 이런 대형 마트에서 이제 시키는 주문건은 아예 포함을 안 시켜줍니다. 기사들한테는 똑같은 콜이거든요. 근데 그런 콜을 아예 이제 제외를 시켜버렸어요. 이제 그런 점에서도 이제 차별을 줬다는 거에서 의도성이 좀 보입니다.
음, 좀 요즘에는 이제 배민 미션 논란으로 이제 뭐 이백육십 건, 뭐 삼십만 원 이거 단기에 끝내야 된다고 하는 뉴스도 나오고 막 하던데, 뭐 논란이 있거나 말거나 그냥, 그냥 더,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, 보면. 음, 이게 좀 해결이 되려면은 이제 뭐 유상보험 의무화나 좀 불법 외국인 노동자들 그런 진입을 막아야지 이제 기사분들의, 어, 좀 인권과 안전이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아, 이렇게 정부에 좀 빠른 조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, 그런 바람으로, 어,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